여러분, 이거 불법인가요, 아닌가요? 잠깐만. <clears throat> 아니, 왜 도플이 나온? 잠깐만요. 잠깐만요. 갑자기 프레디가 왜 나오는 건데? 갑자기 프레디가 왜 나오는 건데? 오케이, 다 지웠다. 아, 이름. 왜 근데 자꾸 도플이 나온 것만 잘 돼? 아이, 봐봐요. 이건 700 뭐시기. 어, 잠깐만. 어딨냐? 도플 어딨냐? 와, 이거는 그새 또 늘었네, 이거는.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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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얘는 또 왜 이렇게 얼굴이 구겨져 있어? 아니, 이거 웃으니까 잘 되더라고요. 이거 웃으니까 잘 돼, 이거. 제가 나는 걸 좋아하거든요. 라이. 제가 주황색도 좋아하고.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이거는 왜 나와? 몇 명이 안 보고 있네. 아니, 이거 누가 잡아당기고 있어. 손바닥. 아, 색칠. 와, 대충 색칠했다.
숨 참고 럽다. 안 쉴 겁니다. 안 쉴.
이거는 왜 자꾸 나와?
자, 이때는 동영상을 찍어야만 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아, 이거 저작권 걸렸어. 어쨌든 옛날 영상이죠.
아, 안녕하세요. 백이동입니다.
맛있겠다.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안돼, 안돼.
나 피자 되지롱.
더러운 입 치워.
아, 안 쉴 겁니다.
버리.
어? 잠깐만, 말벌이 나 쫓아오네.
아이, 이 필터 안 쓴 지가 언젠데.
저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어? 안 쉴 겁니다.
이거는 왜 자꾸 나와. 와, 이때 진짜 깜짝 놀랐어.
여러분들, 저희 집에 귀신이 있는 게 분명해요. 이거 봐보세요. 아무것도 안 하고 바닥에 있는데 이렇게 사람이 나오잖아요. 이건 말도 안 돼.
안돼, 이거 내 채널이야. 내 채널 관찰. 얘 뭐였지? 아, 얘도 이름 뭐였지?
제가 오늘 8시 뉴스를 떠납니다. 돌아보면 때론 <laughs> 버거웠지만 대부분은 감사함과 설렘이었습니다.
아니, 피크민 이거 안 되더라고요. 스프렁키 진짜 대박이야, 대박이야. <clears throat>
붕어빵 먹을 사람 여기 붙어라. 팥붕 먹을 사람 저요. 슈붕 먹을 사람 저요.
고구마 붕어빵이 아니라 병아리였네? 징그러워.
돌성 여기 있죠. 내가 돌성으로 썼던 거.
아이, 역시 이불 밖은 위험해.
봐봐요.
뭐야, 밖에 그렇게 추워요?
아니, 하나도 안 추운데?
그럼 뭐야, 뭐가 문제인 건?
조금만 빠르게 가주실 수 있을까요? 아이, 그래요. 빨리 말하지. 아우, 안전벨트 매세요. 네, 그럼 빨리 가주시면. 기사님, 정말 이러시면 어떡해요. 이렇게 우주까지. 덕분에 엄청 빨리 도착했네요. 별점 5점 드릴게요. 고마워요.
계란 먹을래?
삶은 계란? 잠깐만. 라면 먹고 있었는데요. 잘 먹었다. 발견해버렸습니다. 아, 깜빡했다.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는 법.
누가 봐도 네가 더 짧지 않냐?
뭐지? 진짜 짧네.
죽어! 길고 짧은.
길이는 제가 대박이잖아. 제대로 했잖아. 제대로 했잖아. 제대로 했잖아. <clears throat> 아니야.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쉬고 싶었는데 안 쉴래요.
하얀 빛의 깊은
잠깐만요. 그래.
赤ピクミンは火に強い。
와, 피크민도 조회수 잘 나왔네.
青ピクミンは溺れない。
금나. 박자 안 맞는다.
黄ピクミンは高く飛 ぶ。
와, 내가 올린 거지만 박자가 금나 안 맞는다.
紫 ピクミン力持ち。白ピクミンには毒がある。
브라키오사우루스를 들어 얘가? 아, 죽었다.
안 쉴 거.
赤ピクミンは
火に強い。青ピクミンは溺れない。黄ピクミンは高く飛ぶ。紫ピクミン力持ち。白ピクミンには毒がある。
I just wanna be part of your symphony.
빵 먹을 사람 여기 붙어라.
팥붕 먹을 사람.
제가 파뿡?
슈붕 먹을 사람.
<clears throat> 제가 슈붕?
팥붕 팥붕 슈붕 슈붕 슈붕.
내가 파뿡? 내가 슈붕?
안 쉴 겁니다. 안 쉴.
아니야, 아니야. 안 쉴래.
여러분 진짜 대박. 잠깐만요.
핑크색으로 했었지.
여러분 진짜 대박. 와우. 아래 더 있나?
더 없겠지.
안 여러분 진짜 대박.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진짜 대박. 와우. 아래 더 있나?
<clears throat> 아니, 하트 하려고 하고 있는데 공격하는 거는 좀 아니죠.
더 있나?
잠깐, 좀만, 좀 한 칸 위로 가주세요. 한 칸만 위로 가주세요, 제발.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안 돼. 옛날 걸 봐야 돼, 난. 이때 진짜 웃겼었어. <laughs> 아니, 끔찍해.
안 쉴 겁니다. 안 쉴.
안 해. 아, 아울로트 시리즈 이거.
경찰서. 삐삐삐. 저희 집에 SCP-999가 있습니다. 예. 눈이 이상하네요.
뭐냐, 이건?
예. 자기 눈을 뗍니다. 그리고 먹습니다.
그리고 먹습니다. 또 먹어.
999는 슬라임이라 눈도 먹습니다. 근데 원상복구할 수 있어.
슬라임이긴 하지.
어떻게?
진짜 슬라임이야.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저희 집.
아니야.
응? 뭐지? 야, 뭐지, 뭐지, 기모지. 너는 모지가 아니라 못생긴. 맞아. 못생긴 찌찌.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
아까 마자는 사랑이 때문.
나는 신소닉처럼 하하.
우파루파 또 위기가 아니라.
나는 신소닉처럼 생긴 듯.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이건 왜 자꾸 나와?
난 하마 친구다. 밥 먹고 싶다. 주인아, 밥 줘. 아, 주인아, 말할 거 있는데.
아, 이때 얼굴 구겨진 거구나.
아, 까먹었다. 난 하마 안 쉴 겁니다. 안 쉴.
아니, 얘 이때 너무 구부러져 있었어.
헬리콥터.
학교에서 헬리콥터를 발견했죠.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유튜브를 찍기로 노력했습니다. 최대한 사람 안 나오게. 자막이 안 나오죠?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안 쉴 겁니다. 안 쉴.
왜 이거 나와버렸다.
아이고, 속안 좋아.
언제까지 토가 나오는 거야? <clears throat> 이때도 안경 썼지. 이거 우리 영화. 구주강, 초이강, 본주기장, 초이.
형아야, 형아야, 나올 때 팔랑팔랑 거려야지.
<laughs> 구주강, 초이강, 축구대강. <laughs> 아니, 형아는 왜 이렇게 웃기냐?
형아야, 형아야, 나올. 안 쉴 겁니다. 안 쉴 겁니다.
아니, 형아 왜 이렇게 웃기냐고. 나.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안 쉴.
안 돼. 이쯤에 있었는데. 아. 아니, 영어는 왜 이렇게 웃기게 하냐고. 이거. 이거다. 아, 진짜.